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철음식학교의 고은정입니다.
네, 한의사 김형찬입니다. 네, 선생님, 우엉이 색깔을 잃어가고 <laughs> 있네요.
네. 자기 색깔을 발현하고 있는 중인데요.
저와 관점이 다르시군요. <laughs> 이,
네. 우엉은 지금 이제 가을에 캐기 시작을 하면 껍질이 굉장히 얇아요.
예, 아,
그래서 따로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우엉이 이렇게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 갈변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 갈변한다는 건 이 안에 있는 성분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인데, 많은 분들이 얘를 뽀얗게, 그래서 식초물에 담그거나 맹물에 담가서 다 빼는데, 나중에 보면 얘 건지면 얘는 뽀얀데 밑에 물이 전부 까맣게 되어 있거든요.
그쵸. 뽀얗게, 네. 그럼 얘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영양이나 약성을 싹 잃는 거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세미 같은 걸로 한번 이렇게 해서 씻어내고 깨끗하게 씻어서 그냥 이제 채를 썰어서 그냥 사용하는 거고요.
흙만 깨끗하게 씻어내고,
보통 우엉은 간장 조림을 많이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차피 간장을 넣어서 색깔을 내는 건데 굳이 색을 뺄 필요는 없어요.
색깔이, 네.
이 색 안에 우리
우엉이 들어있는 거죠, 이 안에. 이게 없다면,
식물성 생리 활성 물질도 들어있고 또 향이나 맛도 이 안에 다 들어있고 그래서 그냥 하게 되고요.
그쵸.
우엉 시중에서 파는 거 한 뿌리 정도면 보통 한 200g에서 250g 정도 됩니다.
우엉이 그렇게 깊이 자라는 식물이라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네. 마도 그렇고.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선 이제 들기름만 딱 넣어서 어때요?
음.
향이 굉장히 좋죠?
우엉을 씹어 먹으면 어렸을 때 칡뿌리 깨먹던 그 생각이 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사포닌의 그 맛이 칡뿌리에서도 나잖아요.
네, 이 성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 우엉에서도 납니다. 인삼에서만 느껴지는 게 아니고.
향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맛도 좀 달달한, 칡을 막 씹었을 때 느꼈던 달달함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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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서 껍질을 벗기지 않고 씻어서 이제 채를 이렇게 얇게 쳤는데요.
네.
필러로 이렇게 연필 깎듯이 깎아서 해도 좋은데, 네.
나 깎아서 납작하게도 하고,
일단 이 우엉 조림의 특징은 간이 빨리 벨 수 있도록, 빨리 익을 수 있도록 얇게 하거나, 곱게 채를 치는 게 이제 포인트예요.
아, 채를 써거나,
근데 굳이 이 채를 보고 와, 너무 이렇게 곱게 채를 어떻게 썰었지? 막 이러면서 아, 나 이거 포기해야 되겠다 이럴 수 있어요.
아, 아, 이거 어떤 선생님이 생각나네요.
근데 아, 그렇죠. 근데 네네.
네네.
채칼 이용해서 썰면 됩니다.
아, 채칼로.
네네. 채칼 이용해서 썰으셔도 되고요. 이거보다 좀 굵게 썬다고 해서 문제가 될 건 하나도 없으세요.
네네.
들기름을 이용해서 지금 아까보다는 약간 뽀얘졌죠.
네네.
네. 익히면 또 뽀얘지거든요.
음,
들기름을 이용해서 이렇게 볶다 보면 약간 투명해지는 시점이 와요.
네.
그러니까 익어서 투명해질 때까지 기름으로 코팅을 해주겠습니다.
익으면서 이제 약간 투명해지는. 우리가 흔히 이제 우엉조림 같은 경우 밑반찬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약간 밑반찬을 약간 하찮게 여기는 느낌도 조금 있기는 해요, 선생님.
네. 그런가요?
밑반찬이라고 <laughs> 하잖아요.
윗 반찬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네.
네.
그런데 이제 사람이 살다 보면 아무것도 차리기 싫은 날이 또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럴 때는 밑반찬이 정말 소중한 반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효자가 되는 거죠.
네.
저는 사실 누가 손님이 온다고 하거나 뭐 가족들 밥상을 차릴 때도 그렇고 저 혼자 먹을 때도 그렇고 반찬 여러 개 해서 차리는 게 굉장히 힘들고 정말 그렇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친정에 가면 저희 친정 어머니는 순식간에 뚝딱 하고 여러 가지 반찬을 쫙 내놓는데요.
네. 한 상을 쫙,
나중에 보면 그 안에 밑반찬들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예, 그쵸. 네.
그래서 바로 해서 바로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또 약간 한두 가지 안에 여러 가지 영양소 이런 거를 다 집어넣어 가지고 해서 먹는 것도 중요한데 또 이렇게 밑반찬을 이제 만들어서 두고 네, 가끔씩 꺼내서 먹는 것도 되게 재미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숨이 죽었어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보면 투명해지는 어떤 느낌이 납니다.
네네네. 느낌, 네네.
네, 그죠? 그럴 때 이제 간장을 넣어요.
그럴 때, 아, 간장을 먼저.
네, 간장을 넣어서 간을 해주죠. 그래서 우엉 한 뿌리에 그냥 간장 한 큰술 정도 집어넣으면 간이 대략 맞습니다.
음, 네네.
요거는 이제 우엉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간은 가감을 하는 게
음, 본인 취향에 맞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짜게만 먹지 않는다면 네, 크게 문제는 없을 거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또 너무 짠 음식에 대해서도 경계를 하는데, 우리가 뭐, 우엉을 지금 해서 이만큼 우리가 한꺼번에 먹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너무 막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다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조청을 좀 넣어요.
조청.
조청을 숟가락을 이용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날씨가 더우면 주르륵 하고 흐르면서 잘 들어가는데, 네, 기온이 떨어지면 이제 굳어지면서 좀 잘, 네, 맘대로 안 되기는 해요.
이제 벌써 네.
그렇지만 열이 있기 때문에 또 곧, 네.
음, 조청을 대용할 만한 뭔가도 있을까요, 선생님?
조청을 대용할 만한 게 뭐 꿀도 있을 수 있고, 네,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물엿들이 있는데 그 물엿들 중에서 옥수수나 이런 걸 이용한 투명한 물엿을 빼고, 네, 그리고 뭐 설탕을 넣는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 음, 아, 어,
네, 이게 이제 고루 잘 섞였거든요.
음, 네네.
네, 국물도 없잖아요. 네, 이제 됐어요.
아, 끝인가요?
불 끄고요. 네.
어,
불 끄고 들기름이 충분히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우엉의 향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네.
참기름을 넣지 않아도 괜찮고, 뭐 참기름은 아주 넣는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넣고, 그다음에 통깨를 넣어서, 통깨를 많이 넣으면 또 그게 재미있어요.
음, 음, 음,
음, 뭐 이렇게 지방도 같이 이제 섭취를 하게 되는.
먹, 먹을 때 씹는 식감들도 조금 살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어, 너무, 너무 간단한데요?
네, 이렇게 해서 곱게 채를 썰면 썰수록 되게 부드럽게 휘어지면서 먹기도 좋고요.
음,
밥 위에 얹어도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해서 먹다가 얘를 그냥 이렇게 맨 김에 네, 네, 싸서 네, 그렇죠.
네. 아, 싸서 우엉김밥이 되는군요. 음,
우엉김밥이 되는데 한 가지만 가져도 괜찮고 깻잎 한 장 깔고 얘 넣고 또는 깻잎 한 장에 우엉 넣고 멸치볶음 넣고
음. 네, 간장과 들기름과 우엉의 향이 너무나 잘 어울리고 씹는 식감도 굉장히 좋은데요, 선생님?
너무 잘 어울리죠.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우엉조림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면 굵게 해가지고 네, 오랫동안 절여서 약간 그 두꺼운 것이 네, 이렇게 부드럽게 될 때까지 해서 몇 시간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신데 네, 채칼로 곱게 채를 친다면 순식간에 네,
네. 음. 우엉이 상당히 질기고 약간 섬유질이 치밀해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채를 써서 하니까 좋은 것 같고요.
네.
한약에서 우엉이 약간 해독하는 그런 식재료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실제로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은 우엉을 쓰기도 하거든요.
오, 음, 음, 네,
외국 해독요법 책들 보면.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자꾸 뭔가 가공된 식품들을 많이 먹다 보니까 몸에 산화적 스트레스가 늘어나고 술이나 고기 안 좋아하는데도 요산 수치 높은 분들 많거든요.
음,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밑반찬보다 이렇게 우엉조림해서 준비해 두셨다가 뭔가 반찬이 부족하거나 반찬 하기 싫은 날 즐겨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선생님께 잘 배웠으니까 저도 다른 분들께 네, 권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저도 한번 해 먹어 보고 싶네요.
음,
늘 이렇게 납작하고 그런 우엉조림 보다가 채 써서 한 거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또 그런데 나쁘기는 하지만 맥주도 생각나는 음식입니다, 선생님.
네, 음, 뭐 좋아요.
네.
네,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가을이 내어준 건강한 식재료 중에 우엉 한 뿌리 정도면 정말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
네, 네, 네,
장 보셔서 우엉 한 뿌리 사다가 우엉조림 해놓고 만드는 즐거움도 있고 먹는 즐거움, 건강도 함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맛있게 잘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